나마스테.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휴요가TV입니다. 오늘은 누운 자리 그대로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호흡부터 정리를 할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세요. 손끝과 발끝을 조금씩 움직여보죠. 천천히 고개를 좌우로 도리도리. 자, 이제 두 다리를 모아서 아침 시간이니만큼 무리하지 말고 두 손을 깍지 껴서 팔을 위로 기지개를 쭉 펴세요. 팔을 당겨주고 모든 근육들을 내쉬면서 이완시키세요. 다시 한번 두 손을 깍지 껴서 위로 기지개를 펴주고 발을 당겨줍니다. 괜찮다면 거기서 팔을 한번 더 쭉 뻗어주고 내쉬면서 풀어줍니다. 자, 허리가 뻐근할 거예요. 양무릎을 먼저 세워주고 등을 바닥에 붙여서 아랫배 힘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을 띄워주고 두 손으로 무릎을 감싸서 좌우로 흔들흔들해 허리와 골반 라인을 먼저 풀어보세요. 편안하게 풀어주고 발바닥을 바닥에 닿게 왼다리를 펼칠게요. 편 상태에서 무릎이 굽혀진다면 아침 시간에 근육이 놀라지 않게 다리를 잡은 상태에서 발목을 먼저 움직여줍니다. 다리 다 안 펴도 좋아요. 발끝을 쭉 뻗으세요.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겨줍니다. 발목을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이제 괜찮다면 아래에 있는 다리도 펴보고 위에 있는 왼다리도 펼쳐서 가슴으로 당기지 말고 무릎을 천천히 펴서 뒤쪽 라인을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괜찮다면 팔끝을 몸쪽에 종아리가 조금 더 당겨지기 시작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왼무릎을 굽혀서 천천히 다리를 옆으로 넘기세요. 왼쪽 어깨가 최대한 뜨지 않게 눌러진 상태 유지하고 이제 장 운동을 시키기 위해서 호흡을 시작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편안하게 마시고 몸도 깨우고 속도 깨우고 내쉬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다리는 펴도 좋고 굽혀줘도 좋아요. 골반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넘겨서 위에 있는 팔을 어깨 옆으로 뻗어줍니다. 그리고 얼굴은 굽혀져 있는 다리 쪽으로 따라갈 거예요. 어깨 툭 떨어뜨리고 가슴과 어깨 근육을 최대한 열어서 유지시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어깨는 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는 것에 집중하시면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다시 양무릎을 세워주고 오른다리를 들어서 무릎은 처음부터 너무 무리해서 펴지 말고 편안한 상태. 발목을 발끝을 쭉 뻗으세요. 당겨주고 한 번 더 밀었다가 당겨줍니다. 이제 발목을 돌릴게요. 세 개요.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천천히 다리를 서서히 펴보세요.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괜찮다 싶으시면 발을 당겨서 조금 더 다리 근육의 자극을 깊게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래 다리는 펴도 좋고 굽혀도 좋아요. 자, 이제 오른 무릎을 굽히고 다리를 넘겨요. 넘겨서 우선은 오른 어깨는 내려주고 유지 들어갑니다. 마시고 내쉬세요. 편안하게 마시고 덜 넘어가면 덜 넘어가도 돼요. 할 수 있는 만큼만 천천히 내쉬죠. 마시고 내쉬세요. 자, 골반을 조금 더 넘겨서 내가 다리 펴는 것이 편하다면 다리를 펴도 좋고 굽힌 것이 편하다면 굽혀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대신 오른팔을 뒤로 쭉 뻗어서 툭 떨구고 얼굴을 왼쪽으로 돌려서 가슴은 앞에, 손끝은 뒤쪽으로 쭉 뺀다는 느낌으로 펼쳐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요. 내쉬면서 이완. 양무릎을 세워서 이제 편한 방향으로 돌려눕죠.
편안하게 명상 자세나 양반다리를 해도 상관없어요. 편안한 위치에 앉은 다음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기울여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갑니다. 마시고 고개를 숙여서 좌우로 도리도리 턱이 가슴을 스친다 생각하고 이제 얼굴을 들고 천장을 바라보세요. 제자리 돌아오고 두 손을 깍지 껴서 위로 기지개를 크게 쭉 폈어요. 상체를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여줍니다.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길게 뻗고 오른손을 풀어서 왼팔을 쭉 뻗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도 길게 제자리 돌아오죠. 이제 손을 내린 다음 두 손은 정강이를 잡았어요. 등을 뒤로 쭉 빼줬다가 배꼽 바라보고 마시면서 가슴을 열어서 천장을 바라보고 마시고 내쉬면서 등 뒤로 마시면서 열어주세요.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제 양발가락을 꾹 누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꿇고 좌우로 흔들흔들해서 발끝에 자극을 줘보죠. 괜찮다면 손을 허벅지에 얹어서 더 깊은 자극을 발가락에 줍니다. 허리를 틔우기 위해서. 자, 이제 양무릎을 꿇고 기어가는 아기 자세에 왼발가락은 꺾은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오른다리는 편 상태에서 발가락을 꺾고 마시면서 앞으로 갔다가 내쉰 호흡에 뒤꿈치를 발끝보다 훨씬 많이 뒤로 빼줘요. 그러면 종아리가 당기죠. 천천히 앞으로 왔다가 뒤로 빼주세요. 한 번 더 앞으로 뒤로 가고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오른 무릎 바닥에 오른쪽 발가락을 꾹 눌러주고 왼다리를 펼쳐서 자, 앞으로 갔다가 뒤로 쭉 빼줍니다. 이때 엄지 쪽으로만 발가락에 힘이 쏠리지 않게 앞으로 둘, 종아리 자극이 서서히 들어오죠. 셋, 최대한 뒤로 쭉 빼주면서 새끼발가락에 힘을 주고 무릎을 펴주세요. 그러면 종아리뿐만 아니라 허벅지에 힘이 들어올 거예요. 괜찮다면 어깨를 조금 더 올려서 시선은 앞쪽 멀리 바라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닥에. 이제 두 발을 바닥에 뒤꿈치 닿는 위치. 손은 가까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뒤꿈치 정중앙을 눌러서 발가락을 들고 넓게 펼쳐서 정맥순환과 다리의 힘을 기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내리고 얼굴 들어서 앞으로 갑니다. 등 둥글게 일어날게요. 자, 오늘 아침 운동은 여기까지예요. 잘 따라 하셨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나마스테.